롯데월드 사십사 차 도장 깨기. 오늘 첫 끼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새벽에 그냥 밥을 먹었더니 아, 배가 그냥 진진해가지고 그랬는데 이제 밤이 되니까 이제 배가 고프네요. 아, 맛있다 진짜. 롯데월드 도장 깨기 사십사, 사십사. 롯데월드 도장 깨기 사십사 회, 사십사 회, 사십사. 롯데월드 도장 깨기 사십사, 마흔네 번째, 마흔네 번째. 아, 이틀 동안 밤새가지고 못 왔는데 오늘 또 왔습니다. 이렇게 여긴 항상 파티야. 그냥. 어, 좋아, 좋아, 좋아. 오늘도 역시 콜바셋 커피를 마시러 가야겠죠. 이틀 만에 그냥 오니까 그냥 여기 커피가 생각나더라고. 아, 거의 뭐 이틀 동안 그냥 밤새서 그냥, 어? 물론 <laughs> 그 제가 뭐 일을 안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사업자입니다, 여러분. 어, 꽤 오래됐어요. 온라인 쇼핑몰 하고 있고, 그래서 시간이 좀 자유롭습니다. 어, 시간 관리를 제가 하니까요. 어, 월급쟁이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언제 시간 내지 그러면 시간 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시간, 시간, 그러니까 시간에 대한 통제권이 저에게 있기 때문에 어, 맘먹으면 언제든지 옵니다. 낮이 됐건 뭐 오전이 됐건 저녁이 됐건 오해는 말아주시고, 댓글 보니까 막 백수라고 막 그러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롯데월드 사십사 번째 롯데월드 도장 깨기. 야, 진짜 이 색상이 카메라에 딱 안 잡히네. 여기 빨간색이 딱 있고, 어? 여기 포장가 걸고, 어. 야, 카메라가 이거 못 잡, 못, 못 담아내네. 여기 실제로 색상이 굉장히 이쁘거든요. 아, 뭐 여기 앉은 김에 하는 얘기지만 그 이재명 당대표 살인미수 사건 있잖아요. 예전에 그 이재명 지지자들이 현장에 안 나오면은 가짜 지지자라고, 그래서 그런 현장에 나오지 않은 유튜버들은 구독 취소하라고 막 그랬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뭐 돌아보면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현장에서 막 그렇게 극렬하게 막 하던 사람이 진짜 지지자던가요? 아니죠. 항상 보면은 가짜들이 더 극성이에요. 근데 가짜 진짜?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여러분? 아, 네, 예전부터 느끼지만 뭐 현장에 나오지 않으면 진짜 지지자가 아니다. 아, 제가 이천십칠 년입니다, 여러분. 그때 얼마나 싸운지 몰라. 지금 돌아보면은 현장에서 난리법석 피웠던 사람들이 앞장서서 죽입니다, 이재명을. 뭐 어쨌든 나는 이렇게 깔끔한 롯데월드에서 도장 깨기 사십사 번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깔끔하고 좋다. 뭘 더 바래. 아, 쾌적하고 깨끗하고 깔끔한 여기에서 산책이나 다니는 거죠. 팔, 어, 이 카트라이더를 탈 수 있게 됐습니다. 와, 진짜 오늘 역대급으로 사람 없네, 진짜. 오, 와, 진짜 여기 사람 없는 거 봐. <laughs> 오자마자, 오자마자 바로 앞줄이야. <laughs> 아, 드디어 이제 카트라이더를 탈 수 있게 됐습니다. <laughs> 아, 어, 동화 속 세계로, 음, 중심으로 돌아가서 타보는 거죠. 잘 달린다. 이거 뭐 속도가 느려도 재밌지. 카트라이더. 보니까 이게 저게 교육하는 거네. <laughs> 나름 내 이것도 운전교육을 하고 있어. <laughs> 카트라이더 탔다. 속도가 괜찮은데 이거? 속도가 이렇게 느리지 않고 딱 좋은데 아주? 이거 뭐 느리다고 할 거 아닌데 어, 진짜 재밌었습니다 아주. 저는 오늘도 롯데월드 도장 깨기 사십사 번째 성공입니다. <laughs> 사십사 번째. <laughs> 여기 좀 과대 광고, 광고가 있네. 여기 갈비탕 집 있잖아요. 강강술래 여기. 여기 저렇게 고기가 없어요. 한, 한 두세 있으려나? 어, 야, 저 완전히 과대 광고, 광고다 저거는 진짜. 내가 저기서 먹어봤거든요. 심하네. 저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되게 허접하게 나와요. 음, 그리고 여기 또 과대 광고하는 데가 있나? 일단은 찬합, 어, 여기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고, 딤딤도 저렇게는 저렇진 않지, 솔직히. 네.